자, 9월 고1 국어 모의고사 문학 영역 현대소설 파트가 되겠네요. 43에서 45번 문제가 되는 거고, 현대소설이 아니라 고전소설 작자미상의 세경본풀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뭔지 모르겠다. 예. 자, 문제 먼저 보도록 해볼까요? 윗글에 대한 설명, 그리고 윗글에 대한 이해, 그 다음 박스입니다. 자, 박스 보고 들어가야 돼요. 이게 기준점이기 때문에. 세경본풀이는 자청비가 농사를 관장하는 세경신이 되기까지 과정을 담은 제주도 서사무가다. 오호, 인물 나오죠? 자청비가 뭐가 된다고? 농사를 관장하는 세경신, 신이 되네. 이 과정, 자, 여기 무가라고 하는 것은 무당 노래란 얘기예요. 이 과정에서 자청비는 여성이라는 이유로 사회적 제약을 받거나 여러 난관에 봉착한다. 그때마다 자청비는 거짓말이나 속임수를 사용하여 상대와의 동질성을 이뤄 상대방의 수용을 얻기도 하고, 상황을 미리 조작하여 자신의 불리한 상황을 반전시키기도 한다. 또한 유인책을 사용해 상대를 함정에 빠뜨려 목적을 달성하기도 한다. 자, 이 부분은 자신이 여성임을 숨기는 그런 방법들이 되겠죠. 거짓말, 속임수, 그 다음에 뭐 상황 조작, 그 다음에 유인책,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경풀이. 오, 기네. 도련님은 어디서 온 누구십니까? 지금 어디를 가시는 길인지 물어봐도 될까요? 네, 저는 하늘 옥항 문항성 문도령입니다. 지금 아랫마을 거무 선생님께 글공부하는 길이요. 글공부 가는 길이요. 자청비가 문도령을 찬찬히 살펴보는데 인물이 단정하고 눈빛이 깊은 것이 마음에 들었다. 게다가 거무 선생께 글공부를 간다 하니 같이 글공부하러 가고 싶다는 생각이 불쑥 솟아났다. 자, 전지적 작가 시점이 되겠죠? 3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 도련님, 우리 집에도 나와 닮은 남동생이 있는데 마침 거무 선생께 글공부하러 가고 싶어 합니다. 이름은 자청도령이라 하니 같이 벗하여 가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자, 여기 지금 거짓말하고 있죠. 자신의 또 욕망 실현을 위해서 자기를 자청도, 자기를 남동생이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조금이라도 자청비와 더 있고 싶은 문도령, 얘도 자청비가 마음에 들었나 봐요. 선선히 그러겠다고 대답하고는 자청비를 따라갔다. 자청비는 문도령을 집 앞 골목에 세워놓고 부모님 방으로 달려갔다. 아버님, 어머님, 저도 다른 선배들처럼 글 공부하러 가고 싶습니다. 대감이 펄쩍 뛰었다. 계집아이가 글을 배워 뭘 쓴단 말인고. 자, 어떤 사회적인 제약이 되겠다. 그쵸? 여성이라는 신분이라고 해야 되나? 예. 사회적, 성별에 대한 사회적 제약.
어머니도 자청비의 손을 잡으며 달랬다. 시집갈 나이가 다 되었는데 밖으로 나돌아다니면 안 좋은 소문만 난다. 그러니 그냥 집에서 살림이나 배우는 게 좋을 것 같다. 자청비가 차분하게 부모님을 설득했다. 아버님, 어머님, 늙음하게 딸 자식 하나 얻었는데 내일이라도 아버님, 어머님이 세상을 떠나면 기일제사 때 축지방은 누가 쓸 겁니까? 자, 요거는 이제 보통 제사 지낼 때 남성이 제사를 지내죠. 이거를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글을 배우면 보통 이제 남자들이 했는데 뭐 남자들이 공부를 했으니까, 근데 여성은 공부를 안 하니까 제사를 지낼 수도 없었고, 그리고 지금 자청비가 얘기하는 것은 이거를 써야 되는데 그러려면 나는 글 공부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말 끝에 부모님이 뭐라 대답을 못하고 있는데 자청비는 계속해서 말을 이었다. 나에게 오라비가 있습니까? 형제가 있습니까? 그저 집안에 자식이라고는 나 하나밖에 없는데 여자라도 배워놓으면 다 써먹을 때가 있습니다. 저라도 공부를 해서 축지방이나 쓰게 해주세요. 자청비의 말을 들은 대감은 마음이 움직였다. 듣고 보니 그럴듯한 말이구나. 늙음하게 귀한 딸 자식 하나 얻었더니 부모 기일 제사까지 벌써부터 챙기려고 마음을 쓰니 기특하구나. 그렇다면 거무선생에 가서 글 공부하도록 하거라. 자, 이것도 마찬가지네. 거짓말인가? 진짜? 예. 축지방 쓰려고 글 공부하고 싶어요 이건가? 아니면 문도령과 같이 있고 싶어서 거짓말을 했는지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부모님께 허락을 받은 자청비는 방으로 들어가 입고 있던 옷을 벗어두고 남자 옷으로 갈아입었다. 이런 것을 이제 남장 모티프라고 해요. 여성의 어떤 성별로는 어떤 사회적 제약이 있기 때문에 옷을 남자 옷으로 변복을 하죠. 자, 그러고는 책을 하나름 안고 붓도 몇 자루 감아주고는 부모님께 이별 인사를 드리는 둥 마는 둥 하고 밖으로 뛰쳐나갔다. 골목에 나가보니 문도령이 서성이며 기다리고 있었다. 자청비는 시침을 뚝 떼고 다가가 인사를 했다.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자청도령인데 누님한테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저는 하늘 옥황 문항성 문도령이요. 문도령은 자청도령을 위아래로 훑어본 고개를 갸웃했다. 아무리 남매지간이라 해도 이렇게 닮을 수가 있는가? 자청도령도 곱상하니 아가씨라고 해도 믿겠구나. 문도령과 자청도령은 나란히 아랫마을 거무선생에게 갔다. 자, 여기도 이제 거짓말했죠. 자, 중략부분 줄거리. 자청도령이 자청비임을 알게 된 문도령은 자청비와 결혼을 한다. 한편 이들을 시기한 하늘 무리들이 문도령을 죽이고 군졸들을 보내 자청비를 강제로 데려가자 자청비는 매미 등의 봉황새를 죽은 문도령이 있는 방에 걸어둔다. 저 위에 보면 우리 낭군이 깔고 앉았던 방석이 있습니다. 그걸 내려서 깔고 앉아 보십시오. 그것이 조금 무겁긴 하지만 사나이라면 그 정도는 거뜬히 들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하면 제가 스스로 가겠습니다. 자, 지금 자청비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우리가 박스에서 뭘 봤죠? 조작하는 거죠. 그렇죠? 상황을 조작해서 유인책 사용해서 상대를 함정에 빠뜨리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선반 위에 놓인 무쇠방석을 가리키며 말하자 군졸들이 달려들어 방석을 내리려 하였다. 그러나 어찌나 무거운지 꼼짝도 하지 않았다. 문도령이 이렇게 힘센 장수였구나. 아무래도 소문대로 보통 인물이 아니로군. 잘못하다가는 무슨 변이라도 당하는 게 아닌지 모르겠어. 군졸들은 겁이 나서 누구도 선뜻 나서려 가지 않았다. 그러자 군졸들을 이끌고 온 우두머리가 문도령이 누워있는 방을 쳐다보며 한마디 했다. 이놈들아, 걱정도 하지 마라. 그래봐야 죽은 목숨 아니냐. 죽은 목숨 아무 소용없다. 맞는 말이로구나. 제 아무리 잘난 문도령이라도 이미 죽은 목숨인데 어떻게 할 수 있겠는가. 그런데 죽은 줄 알았던 문도령이 코를 골며 자는 소리가 들렸다. 주얼제얼 매미, 등애가 나는 소리, 봉황새 꺽꺽 부리 벌리는 소리가 코 고는 소리로 들렸던 것이다. 자, 이렇게 조작을 했죠. 자, 문도령이 마치 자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꾸며놨어요. 자청비가. 어이, 이건 무슨 소리인가? 문도령이 코 골며 자는 소리 같은데 문도령은 죽은 것이 아닌가? 그때 방 밖에 서 있던 머슴이 자청비가 시킨 대로 손을 한번 탁 쳤다. 그러자 화들짝 놀란 군졸들이 겁을 집어먹고 앞다퉈 도망쳐 버렸다. 위기를 모면한 자청비는 죽은 남편을 살려내기 위해 서천꽃밭으로 들어가 갖가지 꽃을 얻어왔다. 자청비가 가져온 살살이꽃, 피살이꽃, 도안생꽃을 남편의 시체 위에 뿌리자 문도령의 기지개를 켜며 일어나 앉았다. 자, 비현실적인 요소가 있네요. 비현실성, 전기적 요소. 아, 잘 잤다. 그런데 무슨 일인가? 주변이 왜 이처럼 어지럽소? 자청비는 그 사이에 있었던 일을 소상히 일러주었다. 아, 그러니까 부인 덕에 내가 이리 살아났구려. 문도령은 또 한 번 자청비의 기지에 감탄하며 부인의 손을 꼭 잡았다. 하늘 옥황 천자국에 큰 사변이 일어났다. 검은 무리가 난을 일으켜 천자국이 큰 혼란에 빠지게 된 것이다. 옥황상제 천지왕은 여기저기 방을 붙이게 했다. 이 난을 평정하는 자에게 하늘 옥황의 땅 한 조각 물 한 조각을 갈라주겠노라. 자청비는 문도령과 함께 서천꽃밭에서 가져온 수레의 멸망 악심꽃을 들고 천자국으로 갔다. 수레 멸망 악심꽃은 뿌리면 뿌린 대로 많은 사람이 죽는 꽃이었다. 천지왕은 난을 평정하기 위해 왔다는 문도령과 자청비에게 임무를 맡겼다. 전장으로 가보니 3만 명의 군사들이 칼을 치고 활을 받으며 치열하게 싸우고 있었다. 자청비는 천자국 병사들을 철수시키고는 수레 멸망 악심꽃을 동서로 뿌려댔다. 그러자 난을 일으킨 군사들이 건산밭에 늙은 삼 쓰러지듯 동서로 즐비하게 쓰러지며 숨이 끊어져 버렸다. 곧 난은 평정되고 천자국이 평온해졌다. 천지왕은 크게 기뻐하며 두레공을 치하했다. 아, 이거 좀 재미가 없네요. 예, 내용이 그냥 길기만 하고 얼마 안 남았구만. 내 너희들에게 하늘나라에 있는 기름진 땅을 갈라주겠으니 잘 맡아 다스리도록 하여라. 그러나 자청비는 이를 사양하고 인간 세상에 내려가 살고자 하니 대신 씨앗을 달라고 청을 드렸다. 하늘님아, 하늘나라 기름진 땅 대신 제주 땅에 내려가서 심을 오곡의 씨앗을 내려주십시오. 제주 백성들 농사짓고 살게 해주겠습니다.
천지왕은 자청비를 기특하게 여기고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하라며 여러 곡식을 내려주었다. 자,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해라. 여기서 많이 들어봤죠? 홍익인간. 자, 그래서 자청비가 이제 그 세경신이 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농사의 신이 돼버렸네. 자, 그럼 45번 문제, 박스 문제는 미리미리 풀어봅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 자청비가 자청도령 행세한 것은 문도령과의 동질성을 획득하기 위한 속임수. 자청비가 계집아이가 글을 배워 무엇에 쓰냐며 부모로부터 글공부를 제지당하는 것은 자청비가 받는 사회적 제약으로 볼 수 있고요. 자청비가 무쇠방석을 우리 낭군이 깔고 앉았던 방석이라고 말한 것은 상대방을 함정에 빠뜨려 자신의 편으로 왜 만들어. 예. 4번 자청비가 매미, 등에, 봉황새, 박수 소리를 이용한 것은 문도령이 살아있는 것처럼 상황을 미리 조작하여 자신의 불리한 상황을 반전시키기 위한 것. 자청비가 천지왕에게 제주 땅에 내려가서 심을 오곡의 씨앗을 내려달라고 요청하며 여러 곡식을 받는 것은 자청비가 지닌 세경신으로서 면모. 좋습니다. 따라서 아닌 것은 3번. 이렇게 함정을 만든 것은 하늘 군졸들을 자기 편으로 <laughs> 만들려고 한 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 43번입니다. 가장 적절한 것. 비현실적 요소를 통해 있었고 인물의 비범한 능력을 드러내고 있다. 있었죠? 꿈과 현실 교차 없어요. 비유적 표현을 사용하여 인물의 심리적 갈등 없고, 공간적 배경의 묘사 없었고, 서술자가 직접 개입한 부분이 없었습니다. 답은 1번. 44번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청비는 문도령에게 자청도령을 만날 것을 제안했습니다. 대감은 부모의 제사를 걱정하는 자청비를 기특하게 여겼고, 군졸들은 문도령이 살아있다고 생각해 겁을 먹고 도망쳤고, 난을 일으킨 군사들은 자청비가 뿌린 꽃에 의해 숨이 끊어졌고, 천지왕은 천자국의 난을 평정하기 위해 자청비를 찾아가 도움을 아니죠. 자청비와 문도령이 찾아가서 자신들이 이 일을 해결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따라서 아닌 것은 5번. 예, 뭐 고전 소설인데 세경본풀이라고 해서 서사무가를 하나 집어넣습니다. 재미도 없고 그냥 길기만 하네요. 예, 아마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 배치를 함으로 인해서 좀 진을 빠뜨리려고 하는 교육청의 계략이 아니었는가 잠깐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설명 마치도록 합니다.